화면 속에서 한 마리 연노란 족제비가 힘없이 바닥에 쓰러져 몸을 떨고 있었다. 이를 본 한 남성이 걱정스러운 마음에 급히 상자를 구해 조심스럽게 족제비를 동물병원으로 데려갔다. 수의사의 진단 결과 다행히 뼈에는 이상이 없었지만 다리가 차에 깔려 며칠간의 회복이 필요한 상태였다. 남성은 직접 돌보기로 결심하고 족제비를 집으로 데려왔다. 집에 도착한 그는 족제비에게 분유와 고기를 챙겨주며 정성껏 보살폈고 시간이 지나면서 상처는 완전히 나았다. 족제비는 그에게 깊은 신뢰와 애정을 가지게 되었지만 남자는 알고 있었다. 야생동물은 결국 자연으로 돌아가야 한다는 것을. 그래서 그는 족제비를 다시 산속에 놓아주었다. 그런데 놀랍게도 한 달쯤 지난 어느 날 족제비가 다시 남자를 찾아왔다. 족제비는 그의 차 바퀴 주변을 맴돌며 길을 막았다. 하는 수 없이 남자는 차를 돌려 집으로 돌아왔다. 그 후 남자는 자신이 원래 지나가야 할 길에 갑작스런 도로 붕괴 사고가 발생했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다. 그 순간 그는 깨달았다. 그 작은 생명은 단순한 장난이 아니라 자신만의 방식으로 그를 지키고 있었던 것이다.